존경하는 우리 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밤새 평안히 주무셨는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많은 어르신들께서 밤마다 남몰래 힘들어하시는 문제, 바로 이 이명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릴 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주변이 다 잠들고 세상이 조용해지는 그 깊은 밤이 되면 유독 내 귀에서만 윙 하거나 삐 하는 소리가 들려서 잠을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낮에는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다가도 꼭 밤만 되면 그 소리가 더 크게 느껴져서 참 답답하고 외로운 밤을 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요, 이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절대로 어르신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소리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혼자라고 외로워하거나 우울해하지 마세요. 실제로 통계를 한번 볼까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요. 60대 어르신 4분 중에 1분, 그리고 70대가 넘어가면 3분 중에 1분꼴로 이명을 경험하신다고 해요. 생각보다 정말 많죠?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우리 어르신과 똑같은 경험을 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소리의 정체가 뭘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부터 해결책까지 제가 차근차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놀랍게도요, 이 문제의 진짜 원인은 귀가 아니라 바로 우리 뇌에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요, 아주 놀라운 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요하지 않은 소리는 알아서 걸러내고 무시해버리는 필터 기능이라는 건데요. 이 기능 덕분에 우리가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중요한 소리에만 딱 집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이 순간 댁에 있는 냉장고가 웅 하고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마 제가 이렇게 여쭤보기 전까지는 전혀 신경도 안 쓰고 계셨을 거예요. 그쵸? 냉장고 소리는 분명히 계속 나고 있었는데도 우리 뇌가 아, 이 소리는 안 중요한 소리야 하고 딱 판단해서 자동으로 걸러내고 있었던 겁니다. 참 신기하죠?
그런데 이명은요, 바로 이 똑똑한 뇌의 필터가 잠시 너무 예민해져서 생기는 겁니다. 원래는 무시해야 할 아무 의미 없는 작은 소리를 뇌가 이거 큰일 났다 하는 아주 중요한 위험 신호로 크게 착각해서 자꾸만 우리에게 들려주는 상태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예민해진 뇌 필터를 다시 좀 차분하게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이 바로 우리 주변의 소리 환경을 아주 살짝만 바꿔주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명 소리를 안 들으려고 TV나 라디오 소리를 아주 크게 틀어놓으시는데 이건 오히려 뇌를 더 예민하게 만들어요. 뇌가 주인이 이 소리를 없애려고 저렇게까지 애쓰는 걸 보니까 이거 진짜 위험한 소리가 맞나 보다 하고 오히려 그 소리에 더 집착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리를 억지로 덮으려고 하면 안 되고요. 다른 소리랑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어떤 소리가 좋을까요? 예를 들면 잔잔한 빗소리나 철썩이는 파도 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도 좋고요. 또 쉬 하고 나는 백색 소음이나 가사 없이 조용한 연주곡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소리들이 우리 뇌를 부드럽게 달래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여기서 딱 하나 가장 중요한 황금 규칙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배경 소리의 크기를 이명 소리가 아예 안 들릴 정도로 크게 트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이명 소리랑 배경 소리가 거의 비슷하게 들릴 정도로 아주 작게 틀어두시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야 뇌가 이명 소리를 아, 이건 그냥 저기 배경 소리 중에 하나구나 하고 인식하면서 서서히 무시하는 법을 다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해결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명이라는 게 단순히 귀나 뇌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거든요. 특히 이 세 가지가 이명을 더 심하게 만드는 아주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스트레스, 둘째는 잠을 푹 못 자는 것, 그리고 셋째는 뻣뻣하게 굳어있는 목과 어깨의 긴장입니다. 이 세 가지만 잘 다스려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어요.
다행히 우리 몸의 신경을 편안하게 해주는 고마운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햇볕을 쬐면 생기는 비타민 D, 또 고기나 생선, 계란에 많은 비타민 B12, 견과류나 푸른 채소에 풍부한 마그네슘, 그리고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3가 바로 그런 것들이죠. 실제로 68살 박 선생님 한 분은요, 부족했던 비타민이랑 마그네슘을 챙겨 드셨더니 잠을 푹 자게 되면서 이명 소리가 훨씬 덜 괴롭게 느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더해서 오후에는 커피 같은 카페인 음료를 조금 줄여보시고요. 매일 한 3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해보세요. 또 주무시기 전에 목이랑 어깨를 부드럽게 이렇게 풀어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몸이 편안해지면 뇌의 예민한 필터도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쩌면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중에 이게 가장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명과의 힘든 싸움에서 벗어나려면 우리의 목표부터 살짝 바꿔야 합니다.
혹시 예전 목표가 이 소리를 아주 그냥 완전히 없애버려야 해 였다면요. 이건 우리 자신을 계속 지치게만 할 뿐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목표는요. 소리가 좀 들려도 괜찮아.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만 않으면 돼 라는 평화로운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소리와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친구처럼 공존하는 것이죠. 8년 동안 이명으로 고생하셨던 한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제는요, 그냥 나랑 같이 사는 친구 같아요. 소리가 있다는 건 알지만 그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내가 안 괴로우면 그걸로 된 거죠.
이 말씀처럼 우리의 목표는 완벽한 고요함이 아니라 바로 마음의 평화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4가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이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이 정말 많다는 것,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둘째, 소리를 억지로 덮지 말고 다른 소리와 자연스럽게 섞이게 해주세요. 셋째, 좋은 영양과 습관으로 우리 몸 전체를 따뜻하게 돌봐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우리의 목표는 완벽한 고요가 아닌 마음의 평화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이 우리 어르신들의 밤에 작지만 따뜻한 평화를 가져다 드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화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디 오늘 밤은 평안하고 고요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